우리 형님, 아니, 정청이 가지고 있는 이중구 자료 웹하드에 올려놨어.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혐의 입증하기 힘들 거야. 그런데 나 말고 또 누가 있는 거지? 그쪽도 경찰인가? 아님 그냥 정보원? 아, 그래서 대체 다들 뭘 어쩔 생각들인 거야? 어? 아니, 시나리오 다 나왔을 거 아니야. 그것도 말 못 해주겠다. 그냥 넌 닥치고 까라면 깔아. 난 도대체 니들한테 뭐니? 응? 하다못해 저 밖에 있는 깡패 새끼들도 날 믿고 따르는데 니들은 왜 날 못 믿어? 난 니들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는데 왜? 규정을 아, 나는 지금 목숨을 걸고 하고 있잖아. 어? 나도 같은 경찰이잖아. 너네들하고 같은 편 아니야? 정청 면접관 내일 오후 비행기야. 자세한 건 스케줄 확인해봐.